투망 끼고 ladder 갑니다, 여러분. 투망 끼고, 근데 토너 연습 겸 내일 토너거든요. 토너 손풀 겸 투망 무슨 효과? 투명 효과예요, 지금 이렇게. 근데 상대방한테 흐리게 보이는데 단점이 뭐냐면 저한테도 흐리게 보입니다. <laughs> 개사기가 아니에요. 이렇게 제가 보이는 화면 있죠. 지금 투명. 이 보이는 화면 그대로 상대도 이렇게 보여요. 똑같이 보여요. 서로 똑같이 핸디캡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보이는 이대로 보이는 거야, 상대도. 그 투명 먹으면 원래 흐리드 그 막 안 보이잖아. 그렇게 안 보이는 게 아니고 똑같이 이렇게 반투명으로 보이는 겁니다. 투명 껴서 유령처럼 진짜 아예 안 보이게 변하면은 그거는 개십사기입니다. <laughs> 그거 그렇게 변하면은 진짜 야 어떻게 이기냐? 안 보여. 완전 진짜 감으로 해야 돼. 감으로. 내일 여러분 토너먼트 있어요. 내일 토너먼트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이 컴퓨터 제가 풀 모드를 하면 화면이 멈추잖아요. 그래서 컴퓨터 두 대로 하나는 해설용, 하나는 게임용으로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제 경기도 나오게 할 겁니다. 제가 그리고 어차피 해설을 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만약에 토너 하다가 떨어지더라도 그래도 올라갑니다. 영상은 유튜브에 16강부터 결승까지 끊어 올리려고. 근데 16강부터 이렇게 끊어 올려야 돼요. 16강 하나 올리고 16강 따로 올리고 8강 4강 묶어서 올리고, 아니 8강 따로 올리고, 아 이게 선이 길어져가지고 그렇게 될 것 같긴 하네. 다 따로 올릴게요. 16강 따로, 8강 따로. 이게 같이 하면 뭐야? 같이 되면은 너무 너무 오래 걸리기, 너무 시간이 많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영상 하나 올리는데 진짜 오래 걸립니다. 그러면. 아 뭐야, 아 실행 나 실도 왜 안 눌렀어?
상대 근데 지금 깝치는데 쉴드가 없습니다, 상대는. 아, 다트. 아니, 이런 조루 같은 놈. <laughs> 아, 뭐야, 시댕. <laughs> 너무 말하면서 해가지고 뭐 했는지도 모르겠다. 아니, 저 새끼가. 승률 어떻게 됨? 승률이요? ladder? 이거 봐드리겠어요. 이 판하고. 와, 토너 긴장된다. 토너 우승하면은 막 별풍선 엄청 주신다 그랬는데, 많은 분들이. 상금은 닭살 그린. 제가 끼고 있는 이 아이디장 초록 색깔 이건데, 이게 상금이거든요. 상품, 1등 상품. 가격은 한 7만원 정도 하는데, 현금으로 더 많이 벌지. 아, 근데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ladder 지금 이딴 식으로 하면 내 토너 광탈합니다. 아, 샵도, 쉴드도 이렇게 막, 쉴드 이렇게 못 쓰면 안 돼요. 풀샵 토너예요. 자동 쉴드 이런 거만 안 되고, 전체 쉴드, 자동 쉴드 다 쓸 수 있습니다. 아, 뭐야, 실행, 라바 emotion 왜 나가? 다튼 줄 알았어. <laughs> 토너 때는 이렇게 공격하면 안 돼요. 상대 바늘, 지금 바늘이거든요. 근데 토너 때는 이렇게, 바늘 아니네? 뭐지? 바늘 썼나? 토너 때는 좀 신중하게 하려고. 한 판도 안 진다는 마인드로 해야지 할 수 있습니다. 무리를 안 해야 돼. 얼른 토너 하고 싶다, 그쵸 여러분? 내일 6시에요. 아, 승률 보여준다 그랬지, 맞다. 잠시만요. 요판하고 다시 요판하고 보여줄게. 제가 또 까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 얘기해줘. 통줄 몇 개 남았지? 130 많이 남았네. 써도 되겠네.
본드. 아, 이런 시댕. 봐주니까 이 양반이 진짜 봐주니까 이 자식. 근데 왜 이렇게 바퀴벌레인가요 혹시? 길드 이거 아이디어 비슷한 게 아니고 앞에 보스는 팸 그겁니다. 자, 승률 82.3%, 1605승 345패네요. 순게임입니다. 순게임. 순게임으로 근데 이 정도면은 원래 더 높이 할 수 있는데, 뭐야, 10억 썼냐? 초반에 왜 이렇게 빨리 떠였지? 더 높게 할 수 있는데 다른 맵을 좀 많이 해가지고 캠프 이런 것만 하면은, 캠프 이런 것만 없었으면, 캠프 이런 거 없었으면은 승률 95 그냥 넘었지. 투명 끼고 있으니까 내가 헷갈린다. 내가 안 보여. 근데 어차피 유튜브에 올릴 때마다 컨셉이 있거든요. 오늘의 컨셉은 투명 망토기 때문에. 아, 올렸잖아, 상자. 오, 좀 하는데. <laughs> 뽀잉. 센거 끼면 어떻게 보이는지 궁금. 센거가 근데 팔아가지고 없어요. 다 끼고 하고 싶다. 센거에 투망에 진짜 실행 다 끼고. 레드 딱 어제 센거가 많이 나오네. 파바드 넌 죽었다. <laughs> <laughs> 누가 죽었다는 거죠? <laughs> 스피드 좀 올랐어요. 꼭 시댁 지네들이 잡밥이래. 지금 근데 몇 승이죠, 여러분? 아, 한 번 져가지고. 아까. 토너는 나루토님이 주최합니다. 내일 토너 6시에 와주세요, 여러분. 오후 6시. 좀 더 일찍 가면 좋았는데, 그쵸, 여러분? 토요일날은 좀 일찍 하는 게 좋을 텐데. 야, 내일 토너 할 때 투명 망토를 끼고 할까요, 여러분? 벗고 할까요, 이거? 누나는 왜 전화지? 투명 망토 이거 끼고 할까, 벗고 할까? 심리 효과는 있어요. 뭔가 내가 지금 숨어있는 느낌이야. 아, 이 시댕. 아, 지금 쉴드가 안 눌리냐? 나 쉴드 한 번도 못 눌렀네. 끼면 더 안 좋을 때. 한번 빼고 해볼까, 그러면? 지금? 어떤 게, 끼면 더 안 좋은 건 없는데, 한번 빼고 해보겠습니다. 상대가 더 집중을 못하지. 투명 망토의 효과는 그거야. 어차피 보이는 건 똑같거든요. 내가 보나 상대가 보이나 보이는 건 똑같은데, 좀 투명하면은 나는 어차피 내 캐릭터에 집중하고 있으니까 상관없는데, 상대는 집중 안 하고 있을 때 방심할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모르겠다, 근데. 아. 근데 상대가 더 집중하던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상대 다 초집중하고 하겠지, 돈 하는데. 아, 뭐하냐, 근데. 내 돈 어때? 이러면 실행 진짜 나 개빡치는데.
아니, 상대가 못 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보여요. 상대도. 토너 단판 아닙니다. 첫 16강 3판 2선, 8강 5판 3선. 16, 지금 제가 보이는 화면 있죠? 반투명하게. 상대도 이렇게 보여요. 토너 첫 판인데 단판에 지지? 아, 단판에 지는 게 아니야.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3판 2선에서 지는 거야. 난 토너 지면은. 저 결승전에서 한 번도 안 져봤어요. 결승에서. 결승 가서. 결승은 좀 길거든, 판이. 아, 진짜 똥을 싸네, 진짜. 결승 승률 100%입니다. 4강 승률도 4강에서도 한 번밖에 안 잡았어요. 4강 승률 95%. 근데 16강에서는 거의 안 지긴 하지만 16강도 3판 2선승제, 3판 2선승제에서는 좀 많이 졌어. 거의 거기서 3판 2선, 아, 거의 3판 2선승제에서 져요. 오늘 패치 뭐 한 거죠? 패치 뭐 했나요, 오늘? <coughs> 일단 막판하고 일단 녹화는 끄겠습니다, 여러분. 유튜브에 원래 그냥 투명 망토를 보여주기 위한 유튜브에 이거 ladder였어. 저분 왜 안 움직인가요? 뭐지? <laughs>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동 쉐드 다 쓸 수 있습니다. 아, 뭐야, 실행 라바 emotion 왜 나가? 다 튼 줄 알았어. <laughs> 토너 때는 이렇게 공격하면 안 돼요. 상대 바늘, 지금 바늘이거든요. 근데 토너 때는 이렇게, 바늘 아니네? 뭐지? 바늘 썼나? 토너 때는 좀 신중하게 하려고. 한 판도 안 진다는 마인드로 해야지 할 수 있습니다. 무리를 안 해야 돼.
얼른 토노하고 싶다, 그쵸, 여러분? 내일 6시에요. 아, 승률 보여준다 그랬지, 맞다. 잠시만요. 요판하고 다시 요판하고 보여줄게. 제가 또 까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 얘기해줘. 통줄이 몇 개 남았지? 130 많이 남았네. 써도 되겠네. 본드. 아, 이런 시댕. 봐주니까 이 양반이 진짜 봐주니까 이 자식. 근데 왜 이렇게 바퀴벌레인가요, 혹시? 길드 이거 아이디어 비슷한 게 아니고 앞에 보스는 팸 그겁니다. 자. <laughs> 스피드 좀 올랐어요. 꼭 시댁 지네들이 잡밥이래. 지금 근데 몇 승이죠, 여러분? 아, 한 번 져가지고. 아까. 토노는 나루토님이 주최합니다. 내일 토노 6시에 와주세요, 여러분. 오후 6시. 좀 더 일찍 가면 좋았는데, 그쵸, 여러분? 토요일날은 좀 일찍 하는 게 좋을 텐데. 야, 내일 토노 할 때 투명 망토를 끼고 할까요, 여러분? 벗고 할까요, 이거? 누나는 왜 전화지? 투명 망토 이거 끼고 할까, 벗고 할까? 심리 효과는 있어요. 뭔가 내가 지금 숨어있는 느낌이야. 아, 이 시댕. 아, 지금 쉴드가 안 눌리냐? 나 쉴드 한 번도 못 눌렀네.
끼면 더 안 좋대. 하바 빼고 해볼까, 그러면? 지금? 어떤 게, 끼면 더 안 좋은 건 없는데, 한번 빼고 해보겠습니다. 상대가 더 집중을 못하지. 투명 망토의 효과는 그거야. 어차피 보이는 건 똑같거든요. 내가 보나 상대가 보이나 보이는 건 똑같은데, 좀 투명하면은 나는 어차피 내 캐릭터에 집중하고 있으니까 상관없는데, 상대는 집중 안 하고 있을 때 방심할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모르겠다, 근데. 아, 8강 4, 8강 4강 묶어서 올리고, 아, 8강 따로 올리고, 아, 이게 선이 길어져가지고 그렇게 될 것 같긴 하네. 다 따로 올릴게요. 16강 따로, 8강 따로. 이게 같이 하면, 뭐야. 같이 되면은 너무, 너무 오래 걸리기, 너무 시간이 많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영상 하나 올리는데 진짜 오래 걸립니다. 그러면. 아, 뭐야. 아, 실행, 나 쉴드 왜 안 눌렀어. 상대 근데 지금 까붙이는데 쉴드가 없습니다, 상대는. 아, 다트. 아니, 이런 조루, 이 조루 같은 놈. <laughs> 아, 뭐야, 시댕! <laughs> 너무 말하면서 해가지고 뭐 했는지도 모르겠다. 아니, 저 새끼가. 승률 어떻게 됨? 승률이요? Ladder? 이거 봐드리겠습니다. 이 판하고. 와, 토너 긴장된다. 토너 우승하면은 막 별풍선 엄청 주신다 그랬는데, 많은 분들이. 상금은 닭살 그린. 제가 끼고 있는 이 아이디장 초록 색깔 이건데, 이게 상금이거든요. 상품, 1등 상품. 가격은 한 7만원 정도 하는데, 현금으로 더 많이 벌지. 아, 근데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Ladder 지금 이딴 식으로 하면 내 토너 광탈합니다. 아, 샵도, 쉴드도 이렇게 막, 쉴드 이렇게 못 쓰면 안 돼요.
어플샵 도네요. 자동 실드 이런 거만 안 되고 전체 승률 82.3%, 1605승 345패네요. 순게임입니다. 순게임. 순게임으로 근데 이 정도면은 원래 더 높이 할 수 있는데, 뭐야, 10억 썼냐? 초반에 왜 이렇게 빨리 떠졌지? 더 높게 할 수 있는데 다른 맵을 좀 많이 해가지고 캠프 이런 것만 하면은, 캠프 이런 것만 없었으면, 캠프 이런 거 없었으면은 승률 95 그냥 넘었지. 투명 끼고 있으니까 내가 헷갈린다. 내가 안 보여. 근데 어차피 유튜브에 올릴 때마다 컨셉이 있거든요. 오늘의 컨셉은 투명 망토기 때문에. 아, 올렸잖아, 상자. 오, 좀 하는데. <laughs> 뽀잉. 센거 끼면 어떻게 보이는지 궁금. 센거가 근데 팔아가지고 없어요. 다 끼고 하고 싶다. 센거에 투망에 진짜 실행 다 끼고. 레드 딱, 어제 센거가 많이 나오네. 파바드 넌 죽었다. <laughs> 누가 죽었다는 거죠? 투망 끼고 ladder 갑니다, 여러분. 투망 끼고, 근데 토너 연습 겸 내일 토너거든요. 토너 손풀 겸 투망 무슨 효과? 투명 효과예요, 지금 이렇게. 근데 상대방한테 흐리게 보이는데 단점이 뭐냐면 저한테도 흐리게 보입니다.
<laughs> 개사기가 아니에요. 이렇게 제가 보이는 화면 있죠. 지금 투명. 이 보이는 화면 그대로 상대도 이렇게 보여요. 똑같이 보여요. 서로 똑같이 핸디캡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보이는 이대로 보이는 거야, 상대도. 그 투명 먹으면 원래 흐리드 그 막 안 보이잖아. 그렇게 안 보이는 게 아니고 똑같이 이렇게 반투명으로 보이는 겁니다. 투명 껴서 유령처럼 진짜 아예 안 보이게 변하면은 그거는 개 씹사기입니다. <laughs> 그거 그렇게 변하면은 진짜 야 어떻게 이기냐? 안 보여. 완전 진짜 감으로 해야 돼. 감으로. 내일 여러분 토너먼트 있어요. 내일 토너먼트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이 컴퓨터 제가 풀 모드를 하면 화면이 멈추잖아요. 그래서 컴퓨터 두 대로 하나는 해설용, 하나는 게임용으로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제 경기도 나오게 할 겁니다. 제가 그리고 어차피 해설을 하기로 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만약에 토너 하다가 떨어지더라도 그래도 올라갑니다. 영상은 유튜브에 16강부터 결승까지 끊어 올리려고. 근데 16강부터 이렇게 끊어 올려야 돼요. 16강 하나 올리고 16강 따로 올리고.